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트TV 유현상입니다. 오늘은 봉고3 캠핑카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봉고3 킹캡 탑 등급이며 2009년 10월 등록인데 2007년형 차량으로 역각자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킬로미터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이 차는 저희 아버지가 타셨던 차인데요. 작년 이맘때쯤 캠핑이랑 낚시를 다니시려고 중고로 구매하셨다가 이번에 직업 여건상 취미생활을 즐길 시간이 없으실 것 같다며 판매하기로 결정한 차량입니다. 그럼 일단 이 차량 한번 살펴보실까요? 일단 이 차량의 정비 내역부터 설명드릴게요. 2019년 12월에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디스크 교체, 전 도색, undercoating을 했습니다. 2020년 03월에 마후라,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대우 오일, 타이밍 벨트도 교체를 하였고요. 그 외 태양열, 인버터, 냉장고 등 총 900만원 상당의 정비 및 업그레이드를 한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의 옵션 내용을 살펴본 후 외부 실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하단을 보시면 전동 접이, 전동 조절 사이드미러 버튼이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17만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보이고요. 센터 fascia를 보시면 거치형 내비게이션이 있고, 후방 카메라는 변속기 조작이 아닌 왼쪽 하단에 위에를 누르시면 후방 카메라가, 중간에 놓으시면 내비게이션이 작동됩니다. 열선 시트 버튼과 사이드미러 열선 버튼이 보이고요. 에어컨은 수동 에어컨입니다. 오디오는 순정이 아닌 싸제 MP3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고요. 변속기는 자동 변속기입니다. 이 커넥터는 흐린 날 태양열 충전이 안 될 경우 시동을 걸고 커넥터를 차량에 연결하면 뒤에 배터리로 충전이 되는 장치입니다. 밖으로 나와서 외관은 전도색으로 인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는 앞 80%, 뒤 90% 정도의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 밖에서 보이는 창문은 일반 캠핑카에 비해 넓은 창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문이 넓고 좁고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게, 좁은 창문일 경우 실내에서 많은 답답함을 느낍니다. 여기 이 부분은 실내 물탱크에 물을 보충하는 커넥터인데요. 60리터 정도의 물을 보충할 수 있고요.
뒷문 위에는 후방 카메라가 있어 상당히 편리함을 느낄 수 있고, 뒷문은 양쪽 다 개방이 가능합니다. 뒤로 들어가기 위한 발판도 마련되어 있으며 아쉽게도 뒷문은 방충망이 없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방충망만 따로 설치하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오시면 수입산 외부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실내에 있는 이 봉으로 어닝 오른쪽에 있는 고리에 연결 후 봉을 돌리시면 열고 닫고를 할 수 있고요. 어닝 아래에는 LED 등이 설치되어 있어 야간에도 환한 캠핑을 누릴 수 있고요. 밖에도 220V 단자가 있어 오토 캠핑장 등 외부 전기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은 열쇠로 열면 내부 물탱크와 싱크대 하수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입구에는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엔 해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입구 왼쪽 상단에 실내 라이트 조절 장치가 있는데요. 흰색 버튼을 누르면 실내 등을 켜고 끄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조절 버튼으로 밝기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조절 버튼은 싱크대 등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실내 등만 끄고 싶으면 흰색 버튼을 눌러 끄고 싱크대 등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일 밑에 흰색 버튼은 외부 LED 등을 켜고 끌 때 사용합니다. 가정용 220V 커넥터가 보이는데요. 외부 전기 연결 시 사용할 수 있고 그 옆에는 핸드폰 등 USB 단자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싱크대를 보시면 바닥에 발판을 눌렀을 경우 물이 나오는 방식이고요. 가스레인지는 LPG 가스로 하부 서랍장에 가스통이 바로 연결되어 있어 사용 시 가스통만 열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싱크대 바로 상단에는 제일 넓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옆에 흰색 버튼을 누르면 불이 켜지고요. 주로 이불과 같은 큰 물건을 수납하기에 적당할 듯 합니다. 좌측 상단에는 TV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반 안테나가 장착되어 있어 각 지역마다 지역 방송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TV는 220V 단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TV 밑에는 운전석과 통하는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비상시 운전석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앞에 보시면 냉장고가 있습니다. 위에는 냉동실, 밑에는 냉장실인데 캠핑 시 사용해도 충분할 만큼 용량은 넉넉하고요. 이동 시 열림 방지를 위해 열쇠를 잠글 수 있어 매우 활용성이 좋습니다. 냉장고는 12V 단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밑을 보시면 각종 스위치가 보이시죠?
처음 중고로 가져왔을 때 배선이 잘못되어 있어 저희 아버지가 배선 또한 안전하게 작업을 새로이 해 놓았습니다. 이 스위치가 12V 메인 버튼으로 12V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전기장치를 사용할 때 사용하고요. 이 장치는 태양열 컨트롤 박스인데요. 지붕에 태양열 310짜리 2개 600 용량이 설치되어 있어 태양이 비출 때마다 충전이 되고요. 배터리는 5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대충 설명을 드리면 태양열이 12V DC고요. 배터리로 충전이 되고 인버터는 변환기입니다. 배터리에서 인버터를 통해 220V AC를 변환하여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의 이유가 220V만 쓸 수 있는 가전제품이 있고 12V만 쓸 수 있는 가전제품이 있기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조금 저만의 생각입니다. 이 스위치를 ON하면 냉장고를 사용할 수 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스위치를 off로 놓으시면 됩니다. 이 컨트롤 박스는 무시동 히터인데요. 사용 시 전원 버튼을 누르면 되고 off 할 때는 전원 버튼을 1초가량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이 장치는 가스 누출기로 가스가 새어 나올 때 알려주고요. 이 스위치는 인버터입니다. 3kW짜리가 설치되어 있고 220V를 사용할 때 쓰입니다. 안쪽으로는 가운데 테이블과 의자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단 테이블은 전 자동으로 옆에 스위치에 밑에 누르면 내려가고 가운데는 멈춤, 위에 누르면 올라옵니다. 취침 시 테이블을 내려서 의자 등받이를 테이블 위에 올려 놓으시면 취침이 가능합니다. 대략 3인 가족이 넉넉히 취침할 수 있어 보입니다. 우측의 의자 밑에 보시면 제일 안쪽이 무시동 히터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수납 공간과 그 옆에 인버터, 그 옆으로 배터리 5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 의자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상단 수납 공간 4곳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넉넉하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옆 창문에도 역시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을 열고 방충망을 닫으면 해충 걱정 없이 시원한 캠핑을 누릴 수 있습니다. 뒷문을 보시면 밖에서도 잠기지만 안에서도 잠글 수 있어 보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봉고3 캠핑카를 살펴보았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캠핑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전에는 주말만 되면 캠핑장을 다니곤 했었는데요. 처음 입문용 캠핑 장비를 구매하면서 시작했던 캠핑이 한 달 한 달 지날 때마다 더 좋은 장비를 원하더라고요. 텐트를 더 큰 걸로 바꾸고 어닝도 큰 걸로 바꾸고 하다 보니 이중으로 구매비가 들었고요. 출발 전에 트렁크에 머리를 쓰며 짐 테트리스를 해야 되고 도착해서 텐트, 어닝을 치고 걷고 하는 게 점점 힘들더라고요.
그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 캠핑카 하나 있으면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곤 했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캠핑의 끝은 캠핑카라고 처음부터 캠핑카가 한 대가 있다면 더욱 편하게 캠핑을 즐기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도 이 차량이 너무 탐나서 제가 타고 캠핑을 다니고 싶은데 저 또한 직업 여건상 캠핑을 즐길 수 없어 아쉬움만 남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 주행거리가 있긴 하지만 엔진 정비 등 꾸준히 관리하여 오래 타시는데 지장 없고요. 실내 또한 여러 장비들을 업그레이드 함으로써 캠핑을 즐기시기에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신형 캠핑카들이 4천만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보통 가격이 아니라서 접근하기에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에겐 이 차량으로 캠핑을 시작하시기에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으로 봉고3 캠핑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사실만 팩트만 전하는 팩트TV였습니다.